연애 기간이 길어질수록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는 제가 여자친구를 데리러 갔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는 길에 여자친구가 차 안에서 얘기하는 걸 듣고 급하게 이제 집에서 메모장에 정리를 했던 건데, 여자친구가 이제 모임이 있었어요. 어떤 모임을 가가지고 거기 있던 남자 동생이 여자친구한테 그렇게 질문을 했대요. 제가 이제 연애를 짧게 하진 않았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길게 연애를 했잖아요. 그걸 그 동생도 아니까 제 여자친구한테 연애를 오래 하는 방법이 따로 있냐고, 어떻게 연애를 그렇게 오래 할 수 있냐고 물어봤대. 그래서 여자친구가 그 동생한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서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 어쩌면 당연한 건데 저한테 직접 얘기를 하니까 좀 색다르게 들리더라고. 뭐라 그랬냐면은 그 전날에 잠들기 전에 상대방이 먼저 아, 나 내일은 몇 시쯤에 일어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진짜 그 다음날이 됐을 때 그 전날 그 당사자가 얘기한 그 시간에 일어나서 나 일어났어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는 모습이지. 그리고 나 내일은 뭐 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무심코 이제 내뱉었는데 정작 그 다음날 그 상대방의 일과를 지켜보니까 진짜 어제 얘기했던 그대로 하루 일과를 이제 헤쳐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점점 이제 신뢰가 쌓이기 시작한대요. 신뢰가. 근데 연애 오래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랬을 때 신뢰요. 이런 거는 너무 흔한 답변이잖아. 그래서 제가 굳이 이 얘기를 할 필요까지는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여자친구가 거기서 덧붙인 말이, 신뢰가 쌓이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신뢰는 믿음이 생기기 전 단계래요. 그러니까 신뢰가 쌓이면 그때부터 믿음이 생기기가 시작한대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한지를 아니에 나한테. 그래서 당연히 신뢰나 믿음은 중요하니까 그냥 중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모르겠는데 그냥 무심결에 그냥 모르겠는데 왜 그런데 이런 식으로 물어봤지. 그랬더니 믿음이 생기면 서로 간에 한번 어긋나는 일이 생겼을 때 의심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이런 생각이 든대. 자기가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거래. 그랬는데 제가 이건 좀 생각지를 못했었어. 생각이야 할 수 있는데 말로 이제 형용하기는 힘들었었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그거지. 신뢰만 있고 믿음이 없어. 그 사람을 한 번쯤 의심해 볼 만은 하다 이런 거지. 근데 신뢰가 쌓여서 믿음까지 생겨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하루 정도 연락 없이 잠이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어디서 뭐 하는지 의심하는 생각부터 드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이 말 못하고 잠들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러면서 다음 날 아침까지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긴대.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여자친구가 저랑 이제 결혼을 결심하고 나서 가장 좋았던 게 뭔지 알아? 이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뭔데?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가 오늘처럼 나를 데리러 오는 거. 이게 뭔 소리야 싶었지. 그랬는데 여자친구가 자기는 이때까지 나랑 연애할 때 내가 어디에 있으면 데리러 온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아예 한 번도 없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데리러 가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내 할 거를 하면서 집에 있거나 다른 데 있는데 여자친구가 예를 들어 친구를 만나고 있으면 알아서 집에 들어가는 그게 일상적이었지, 제가 여자친구 있는 곳까지 가서 데리고 다시 여자친구를 태워주고 이런 적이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데리러 올 수 있어 라는 말도 안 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제가 좀 이상한 사람 될 것 같은데, 여튼 그런 일상이었는데 이제 결혼을 결심하고 나서부터 이제 친구를 만나거나 술을 조금 마셨거나 아니면 집에 가기 좀 힘들거나 거리가 있거나 그러면은 제가 여자친구 있는 데까지 가서 데리고 데려다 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연애만 할 때랑 정말 달랐던 게, 자기 입장에서는 내가 어쨌든 다른 곳에 있다는 거는 내가 함께하는 무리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무리들 속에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나를 데리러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큰 힘이 된대. 저는 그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거든요. 남자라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여잔데 친구들끼리 막 이렇게 모여 있는데 자리를 먼저 일어나야 될 것 같을 때, 아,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친구들이 안 보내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왜 가냐고 닥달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그런데 내가 진짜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느낌이 크게 들었대요. 그러니까 언제 집에 들어갈 건데 빨리 나와라 이래가지고 그 앞에서 죽치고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데리러 와줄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데리러 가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일어나서 나는 이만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내 자의적으로. 옛날엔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나오라고 하니까 나갔던 느낌이라면은 나는 그 자리에서 빨리 일어나서 가고 싶은데 그럴 만한 명분이 생기는 그런 상황이 너무 좋다는 거야. 큰 힘이 된다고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아, 여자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서 신뢰와 믿음과 누군가가 나를 데리러 올 수 있다는, 데려올 수 있다는 그런 큰 힘이 되는 가족이 생겼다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다 하더라고. 그래서 연애를 오래 하고 싶으면 나랑 잘 맞는 사람이랑 되게 많은 경험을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연애를 오래 하다 보면 다들 느끼실 텐데 오히려 연애 초반 때처럼 진지한 얘기를 할 기회가 점점 사라져요. 그러니까 말 안 해도 알겠지. 말해주지 않아도 그렇게 해줄 거야. 굳이 말을 해야 하나? 이런 식으로 사람이 점점 변해요. 굳이 남녀가 아니더라도 서로가 그래. 안 그래요? 연애 한 3년, 4년, 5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모든 것들이 당연시 돼. 자동적으로. 근데 그런 식으로 진지한 얘기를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그렇게 피하려고 하지도 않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그걸 들어줄 수 있는 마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짧게만 연애했을 때는 이 부분을 조금 간과한 게 아닌가? 연애를 오래 하다가 권태기가 왔을 때에는 그 사람이 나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내가 하지 못하게 막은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말을 하고 싶어도 표정부터가 썩어 있고 들을 생각이 없어 보이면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항상 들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처럼, 그리고 나도 하고 싶은 말이 생기면은 서스럼 없이 내뱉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연애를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